울진군 망양해수욕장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이렇게 길게 바다에, 바닷가에 붙어서 물이, 민물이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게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일, 일 킬로미터 아니고 한 삼사백 미터, 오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엄청 길게 물이 흘러내려갑니다. 이런 식으로 여, 여기 앞에서 떨어집니다. 여기서 떨어집니다. 여기서. 여기서 합류가 되죠. 저 물오리들이 저 두 마리 보이고 있습니다. 저기도 물오리가 한 마리 있죠. 먹이 사냥, 작은 물고기를 사냥하는 물오리가 한 마리 떠 있습니다. 바닷가에 하나 떠 있습니다. 한 마리. 여기까지 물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물이 떠, 길게 떨어집니다. 대략 요쯤에서 어, 투망이 이루어지겠습니다. 이쯤에서 투망이 이루어지겠습니다. 특별히 뭐 황어가 보이거나 숭어가 뛰거나 그런 거는 없어 보입니다. 없어 보이고 저쪽에 뭐가 한 무더기 보입니다. 저 건너편에 물오리 두 마리. 물오리가 있다는 거는 작은 고기들이 있는 거죠. 스몰 피시가 있는 겁니다. 뭐 학꽁치나 아니면은 전어나 황어살이나 이런 것들이 있죠. 아, 이 물고기가 그 이런 경우 참 난감하죠. 저쯤에 한번 던져보면은 졸복 좀, 좀 잡힐 것 같기도 합니다. 저쪽에 상어살이나 졸복 요쯤 잡힐 것 같기도 합니다. 바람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불고 있습니다. 그래서 파도가 한 일 미터 정도, 일 점 오 미터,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되겠습니다. 날씨는 춥고요. 네. 오늘은 뭐 투망이 별 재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저기도 좀, 좀 호기심 나는 장소이긴 한데요. 한번 좀 던져보고 싶긴 합니다. 뭔가 있, 있어 보여요. 화면 한가운데 뭔가 있어 보입니다. 바람이 등 뒤에서 불기 때문에 초망은 잘 날아갑니다. 그런데 어, 물놀이가 여기 벌써 왔죠. 여기에 뭔가 있는 거죠. 초망은 잘 날아가겠지만은 고기가 없습니다. 고기가 안 보여요. 뭔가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잘 안 보입니다. 티는 많이 없어졌습니다. 티는 전부 어, 다 쓸려 나가고 없습니다. 물도 깨끗하고 뭐 합사 초망을 던져도 어, 좋겠습니다. 경심 투망 던져도 좋고요. 다 좋습니다. 저 물놀이를 잡아서 먹어본 사람이, 투망으로 잡아본 먹은 본 사람이 노린내 때문에 못, 못 먹겠다고 어, 얘기한 적이, 얘기한 적을 들어본 바 있습니다. 물론 이제 투망으로 물놀이를 잡죠. 갈매기도 그렇고. 문제는 맛이 없다는 겁니다. 중요한 게 맛이 없다. 보통 물놀이가 잠수에서 올라오면요, 그 입에 그 저기 그 전어도 한 마리씩 물고 뭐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잘 보이지 않습니다.
자, 날씨도 춥고 어, 특별히 숭어가 뛰는 모습도 안 보이고 그렇다고 황어떼도 보이지 않고요. 투망을 던지기는 애매합니다. 자, 이것으로 물이 여기 떨어지죠. 여기서 떨어집니다. 밀려가지고 파도에 밀려가지고 민물이 여기서 떨어집니다. 자, 날씨도 춥고 점심시간에 잠시 나와봤는데요. 그 의욕이 별로 안 생깁니다. 자, 이것으로 울진군 근남면 망양해수욕장에서 카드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